자, 차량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논리 쑥쑥 퍼즐. 자, 에이. 가로줄과 세로줄이 색칠된 칸의 수만큼 가로 안에, 아, 알아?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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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주 쉽네. 그런데 이건 조금 어려워. 그치?
음,
치? 근데 제일 맞는 거부터 하면 쉬워.
음, 맞아. 아, 이거 스도쿠네.
응, 그래서
스도쿠가, 스도쿠는 아닌가?
쉬울 거 아니야.
음, 스도쿠 아니구나. 아. 음, 이번엔 하솔이가 칠해야 되네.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자, 빈칸에는 차라리 X표를 쳐볼까? 그러면 좀 칠해야 되는 거, 안 칠해도 되는 거 좀 구분하기가 쉬울 것 같아.
음, 음.
안 칠해도 되는 걸 먼저 X표를 쳐볼래, 하솔아? 안 칠해도, 그렇지. Good. 칠해야 되는 건 동그라미를 칠까, 그냥?
왜?
거기 왜 X라 그랬어?
아, 아니, 아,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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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로줄도 잘 보면 또 안 칠해도 되는 것들이 있어. 그렇지. 또 없나? 걔 말고?
여기?
그렇지. 또 없나?
여기?
음, <clears throat> 아빠가 하나만 해볼까?
아니.
예. 아빠가 해볼까?
아니.
아빠가 위에 거하고 하솔이가 밑에 거 할래? 어, 왜 그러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위에 거만 아빠가 해볼까? 예.
음. 아니, 이게 아니네. 다른 줄. 여기?
자, 그렇게 뭔가 예측으로 푸는 게 아니라 어, 아빠가 한번 해볼게.
아, 아, 마!
아, 이걸, 이걸 하솔이가 해봐.
맞아. 죽, 죽군, 죽군.
이거 하솔이가 어떻게 하는지 이걸 예측으로 푸는 게 아니야.
아니, 아니, 나 예측을 보는 게 아니야.
그럼 왜 X라고 그랬어, 여기?
왜? 왜?
<laughs> 그러니까 확실히 모르고 지금 풀고 있잖아. 봐봐, 하솔아.
아니야.
음, 요거 아빠가 할 테니까 이거 하솔이가 해봐.
아니야.
봐봐. 자, 여기 일이라고 돼 있지. 아, 어떻게 하는지 알고 풀면은 되는데.
여긴 확실히 없어. 음, 뭐야?
아, 위에 것도 마무리 안 하고 뭘 밑에 거를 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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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위에 거부터 마무리해. 위에 거부터 마무리해.
음, 음. 왜? 아빠, 아빠 위에 하고 나 아래 거라며.
아, 그럼 이거 좀 설명 한번 들어봐봐. 이거 설명 들으면 밑에 것도 할 수 있어. 아유. 자, 들어봐봐. 자, 여기가 일이지. 아, 하솔이가 해, 그러면.
아니, 내가 혼자 해보고 싶어, 아빠가.
음, 그래. 알았어. 아, 근데 설명을, 설명을, 알았어.
혼자 해보는 게 좋아!
<clears throat>
블라, 블라.
왜? 왜?
뭘 왜야? <laughs> 하솔이가 혼자 한다면서.
아니.
하솔이 해봐.
왜?
응?
왜?
아니, 하솔이가 해봐. 응.
음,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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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던, 도.
확실한 거는 동그라미로 해봐, 그러면. 칠해야 되는 건 동그라미.
아니, 이건 아주 확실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럼 동그라미로 해봐. 아니, 아니. 그 아빠가 말한 동그라미는, 그러니까 여, 그, 그 칸에다가 색칠을 해보라고.
아, 음, 아니, 나 다 하고 색칠할래.
아니, 그러면 헷갈려. 이거 잘 몰라, 알 수가 없어. 이게 뭔가 딱 색칠이 된 다음에 봐야 다른 것들도 판단을 할 수가 있어. 한 번에 그렇게 안 돼. 응. 한번 칠해봐봐. 너무 얇은데? 두껍게.
백! <laughs> 백이 얼마?
어휴, 너무 두꺼운데?
오, 와우, 그레이트.
너무 두껍대.
잠깐만. 됐다.
<laughs>
오, 그레이트.
음, 또 잘했어.
야.
맞아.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하면 뭐가 보여. 또 하솔이가 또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 동그라미 했네.
아니.
좀 얇게 해, 얇게.
아, 싫어. 이렇게 하면 쉽잖아.
응. 응. 그럼 이제 또 필요 없는 거 X, X표 쳐보자. 또 확실히 아닌 거. 응. X표를 쳐보자.
음.
응. 확실히 아닌 거 X표를 치고 봐봐. 그러면 좀 잘 보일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응.
음.
그렇지. 응. 그렇지.
왜?
응.
왜?
아니, 아니.
왜? <laughs>
또 확실히 아닌 거에 X표를 쳐봐.
응. 음, 그럼 끝났네. 그럼 이제 위에 거 해볼까?
잠깐만. 야!
응. 다음 위에 거.
큰일 된 거야, 이거?
응. 다 이거 돼가지고 하솔이가 동그라미 쳤잖아.
음. 응.
응.
그래서 왜?
응. 그럼 걔도 걔도 확실히 안 되는 것도 X표 치고 이런 식으로 색칠하고 반복하면은 보일 거야. 응. 그럼 또 아닌 칸들은 X표 치고.
음, 이건 맞지?
그렇지. 또 확실한 거 있나?
여기에 색칠.
거기가 색칠?
왜?
알 수가 있어? 거기 색칠인지? 확실한 거 없어 또?
음, 나 이거 확실한데?
왜 거기가 색칠이라고 확실했지?
음, 난 이거 두 개고 이거 한
아니, 그, 아니야. 우선 확실히 아닌 것들 X표 더 칠 거 있어.
여기 색칠?
아니, 아니, 거기 색칠 아니야.
아, 아니, 저,
우선 확실히 아닌 거를 X표 해봐.
음, 여기에
응? 응.
왜?
응?
왜?
아니. 왜 거기라 그랬어, 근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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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 뭐라고? 그러니까 확실한 거 여기다가 동그라미 치고 색칠을 먼저 해봐봐. 체크를 한 다음에 순서대로.
됐다.
음.
아니죠. 아닌데. <laughs>
아, 그냥 얇게 하자, 그냥 하솔아. 아.
No, no, ever. There, there, there. Perfect.
자, 그러면 이제 또 확실한 거 동그라미 치고 아닌 거 X표하고. 그럼 이제 빈칸 X표 칠 거 치고. 응?
왜?
몰라.
왜?
몰라, 하솔이가 해.
<laughs> 틀렸어?
모르겠어.
아빠 알잖아, 정답.
응? 하솔 어차피 아빠 설명 들으려고도 안 하면서 뭘.
정답 알잖아. 아니, 왜? <laughs>
하솔이가 해.
응.
음, 잘했어.
딴, 딴, 잠깐, 내가 다 할 때까지 기다려주십시오.
음, 잘했어요. 음. 이거는 뭐냐? 돼지마을 운동회. 돼지마을 친구들이 청팀과 백팀으로 나뉘어 운동회를 합니다. 자, 규칙을 읽고 부록에 있는 돼지를 알맞은 위치에 붙여보세요.
그룹?
아, 이거 스티커 붙이는 건가 보다.
우리가 그리면 되잖아. <laughs>
아, 그래, 그냥, 그냥 파란색 동그라미로 하자.
책에 있잖아.
하얀색 동그라미랑 파란색 동그라미. 봐봐, 소라. 이거 아빠가 설명해 줄게.
응.
자, 가로줄과 세로줄에는 청팀 돼지 한 마리와 백팀 돼지 한 마리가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이렇게도 청팀 하나, 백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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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팀 하나, 백팀 하나. 이렇게 있어야 돼.
응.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그리고 얘와 얘는 가장 앞에 보이는 돼지의 머리띠. 여기에서 가장 앞에 보이는 거 파란색.
여기서 가장 앞에 보이는 거 하얀색, 여기는 파란색, 여기는 하얀색, 여기는 하얀색, 여기서 보면 파란색.
응? 응. 응.
그지? 여기서 보면 하얀색, 여기서 보면 팔, 파란색. 이런 식으로. 자, 음.
그런데 이, 이게 여기 있어야 되나 여기 있어야
다시 뭐라고?
여기 있어야 되나 여기 있어야 되나 이렇게.
아, 그러니까 한 줄에 두 마리씩 있는 거야. 한 줄에 두 마리씩. 여, 어, 두 마리씩만.
아! 아!
음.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 우선 여기는 두 마리가 다 찼네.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Just perfect.
음. 또.
Hmm. Now here has to be white. 음,
음, 그렇지. 오, 잘하네.
여기?
거기는 무슨 색이어야 될까? 그치. 오, 잘한다. 음, 너무 잘했다. 어, 위에 거. 음, 끝.
그냥, 아, 맞네.
어, 한 줄에 다 두 마리씩 채워졌지.
돼지. 뚱뚱이. <laughs> 아빠만큼.
그치.
음. 이건 아주 확실해.
음, 음,
그래, 보이지만 잘 안 보여.
음,
여기 맞지?
음.
응.
거기야?
그래서, 아니, 나 여기에다 색칠.
음, 오케이. 잘했어요.
끝났어?
음.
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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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레.
잠깐만. 잠깐만. 어. 음, 음, 여기까지.
마지막.
여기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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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자.
응? 왜?
응?
왜?
음, 맞아.
여기가 하얀색이 아니야. 이거?
음,
음, 음, 음, 음.
음, 잘했다.
자, 이거.
음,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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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마, 에, 맞다. 음, 음, 음. 여기 아니면 여기. 한 마리가 있어야 돼. 일단 다른 것부터. 잠깐만. 이거 여기.
음, 음, 그렇지.
여기?
음.
나 세 줄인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하얀색을 약간 좀 더 진한 색으로 할까? 잘 안 보이네, 그지? 음, 잘 보이네, 그지?
너무 진해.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게 그나마 괜찮은 거야.
저 여기였어?
음,
방금 도넛 봤지?
음. 아니, 아니, 됐어.
음.
다른 거 안 바꿔도 돼.
방금 도넛 봤지?
음, 도넛인 줄 알았어.
<laughs> 어?
도넛인 줄 알았어, 아까.
그리고 거기 던킨에 그거 그레이한 거 있어.
음, 그래, 한다고?
진짜야. 엄마가 맛있대.
맛있다 그랬어, 엄마가.
어.
음. 에이,
도넛. <laughs> 도넛. 도넛.
또.
도넛. 도넛.
음.
한 마리 안 했다.
그치. 자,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는 이제 힌트가 좀 줄어들었어. 깃발이 좀 줄었어. 그치? 근데 이제 이것만으로도 문제를 맞출 수는 있어. 그래서 한번 맞춰보래. 저것만으로.
음.
저 주어진 깃발 힌트만으로.
맞아?
음. 음.
다음.
왜? 왜 주었어? 아.
도넛. <laughs> 음, 이건 꼭 동그래야 돼. 도넛. <laughs> 꼭 동그래야 돼. 알겠지?
또.
음, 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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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 음. 음. 다 했나? 아니네. 여기 뚜중에 떠 알겠다.
그치. 음.
아이,
마지막.
아이고. 음. 이번엔 파란색이 하나밖에 없네. 왜?
음, 잘했어. 마지막.
이거 아주 쉽다. 응. 어, 리틀 도넛.
A little donut. Wait, this is not a donut. Donut, donut.
마지막.
음, 여기?
응, 됐어. 고생했어요.
잠깐.
응, 고생했어요. 차렷! 견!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I'll be back.